신성코리아 나노카본 중적외선 이동식 건조기 대형 에스에스케이 칠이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신성코리아 중적외선 건조기는 탄소섬유의 발열체를 사용하므로 몸에 이로운 음이온 성분이 방출되며 전자파가 없고 산소를 태우지 않아 도장 작업자의 작업 환경이 쾌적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성코리아 에스에스케이 칠이공은 메쉬 타입으로 구형 스프링 타입 열선의 단선 및 불량 문제를 완벽히 개선하여 열선 자체의 긴 수명과 고른 열분포를 자랑합니다. 또한 최소 사백 밀리미터부터 천팔백 밀리미터까지 자유로운 높이 조절로 차량의 낮은 부위부터 천장까지 작업 상황에 맞게 건조가 가능합니다. 무게는 히터당 이 점 오 킬로그램로 경량화하여 이동이 용이하고 일 열과 이 열을 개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사양은 한 개의 램프당 일 킬로와트 육십 헤르츠에 이백이십 볼트이며 한 세트에 이 킬로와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 열엔 온도미터를 장착하여 원하는 온도의 세팅이 가능하며 이 열은 간단히 켜고 끌 수 있도록 브레이커 스위치를 장착하였습니다. 신성코리아 나노카본 이동식 중적외선 건조기는 소형 에스에스케이 사삼공 싱글, 더블 모델과 대형 에스에스케이 칠이공 싱글, 더블 모델이 있으며 자바라를 이용한 모델도 유리막 코팅 및 디테일링 샵에서 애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신성코리아 중적외선 건조기 많이 사랑해주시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